내일 시험 잘 볼 수 있겠죠? 포기하면 마음이 편하거든요. <laughs>
이 정도면은 뭐 대단하게 잘 알고 있는 거 아닌가? 오늘 밤새서 공부할 거야. 일단 벼락치기 할 때는 이 정도 해두는 게 좋겠어.
친구들 다 알고 있어요? 안녕이는 하나도 모르겠어요.
너 때문에 내가 숨 쉬는 걸.
살짝! 아우! 약간 지금 저랑 닮지 않았어요?
얘들아, 너희 공부 많이 했니?
공부?
어.
시험이라 모름지기 평소 실력대로 보는 거 아닙니까?
맞아!
아, 시끄러워.
맞아 맞아.
너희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고 다 까먹을 것 같아.
뭐야, 평소에 공부도 안 하던 게 벼락치기 하면 되는 줄 아니?
야야야, 빨리 떠들 시간에 컨닝페이퍼라도 하나씩 만들어.
오, 좋은 생각이다. 잠깐만, 잠깐만.
아, 밤새 공부했는데 생각이 하나도 안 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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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생님, 선생님 오셨습니까?
친구들 시험 공부 많이 했나요?
네!
안녕이 대답이 컸어. 그레이트. 안 보여.
쓰다. 선생님 막 폭력적이에요.
자, 나도 알아.
선생님 너무 몸이 커요.
단백질 보충제를 너무 많이 먹었어. 자, 문제는 다 교과서에서 나왔으니까 다들 만점 받을 수 있어요. 너무 쉬워요. 너무.
우리 교과서 없는데?
응.
디노.
없는데요.
애니메이션이 교과서고 교과서가 애니메이션이고, 애니메이션을 많이 봤으면은
선생님 화났어요?
약간 컨셉이니까 이해해줘 친구들. 문제는 총 45문제, 듣기 평가가 5문제가 나오고 시험 시간은 25분이고.
오, 너무
너무 많죠?
네.
짧아요.
아니야. 애니메이션을 본 친구들이면은 25분이 아니라 2분만 해도 다 풀 수 있는. 자, 그럼 2019년 1학기 브라보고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펀치가 보안 철저하게
나눠줄게요. 알겠습니다.
주세요,
믿어도 되나?
아, 믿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야.
펀치 믿어도 되나?
아이, 쌤 믿어요.
이제 시험 시작할 시간이 됐구만. 자, 그럼 듣기 평가 먼저 주세요. 2019년 1학기 브라보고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듣기 평가. 다음 소리를 듣고 문제에 알맞은 정답을 고르세요. 1번. 공룡 메카드의 용찬, 유미, 경주는 순간이동장치를 타고 타이니소어를 찾기 위해 어느 나라로 간 것일까요?
이게 뭐야? 역시 박사님을 믿는 게 아니었어. 눈보라가 친다는 말씀은 없었잖아.
지구는 정말 놀라워. 이런 곳이 있었단 말이야?
알피온, 그런 한가한 소리 할 때가 아니야. 타임의 소원은 어디에 있어? 오른쪽으로 가면 돼.
1. 러시아. 2. 브라질. 3. 시베리아. 4. 프랑스. 5. 일본. 2번. 다음 주문은 어떤 정령을 부르는 주문일까요?
리듬을 타면서 읽으라는데요. 몽키 콩콩 치타 콩콩 금고아라 김고아라 콩콩.
1. 호랑나비. 2. 양피곤. 3.
펀치 때문에 못 들었어요.
4. 이천승이.
네 목소리가 더 커.
5. 나라콘다.
아, 이거 만점 각인데요.
3번.
네.
다음 목소리는 어떤 알파벳의 목소리일까요?
조용해.
배 만져줘. 귀여워해줘.
1. 모사쿵. 2. 플랫쿵. 3. 스밀로쿵. 4. 티라쿵. 5. 모스쿵. 4번. 다음 중 코리리는 무엇을 먹고 맛있다고 하는 것일까요?
우와, 맛있다.
1. 바게트. 2. 피자빵. 3. 팥빵. 4. 찐빵. 5. 소보로빵. 아쉽다 쉬워.
취향이 다 같을 거야.
스피넬 왕자의 어릴 적 추억의 음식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여기에도 무슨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릴 때 어머니 생신 선물로 처음 피자를 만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런 얘기가 담겨 있어서 그런가? 아, 정말 맛있네. 더 맛있어. 응?
파스텔이 뭐야?
몰라.
1.
조용해.
똠양꿍. 2. 깔조네. 3. 타코. 4. 푸아그라. 5. 파스텔. 이상 듣기 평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게?
자자, 빨리 빨리! 시간 없다고! 문제 풀어!
알았어요. 이거 문제 낸 사람 천재 아니야?
다 함께 꿈꿔.
시끄러워요. 선생님이 망치고 있어요.
선생님 개그 욕심내요.
오, 펀치. 벌써 뒤로 넘어갔구만.
<laughs> 선생님 왜 이렇게 웃겨요?
안녕히. 아직도 첫째 짝이야! 디노 과학적이야. 펜을 딱 굴려서 번호가 나오는 거 팍 찍어버리는. 어디 어디.
무서워.
아, 겨우 한
모니! 아직도 첫 번째 장이야. 오, 레니. 아주 깨끗해. 아무 생각이 없는 거지.
선생님이 무서워요.
나도 무서워. 선생님 무서워요.
괜히 호랑이 선생님이 아니야. 아, 이따 저녁에 뭘 먹나?
슈퍼엠스가 뭐예요?
조용히 해.
조용 조용. 시험 관련된 얘기는 하지 않도록.
남자 여자. 카봇 이름이 뭐예요?
그 카봇의 이름은 네가 생각해내.
선생님, 레니 컨닝해요.
레니 레니 오!
너 내 거 있니 설마? 할 사람이 없어서?
내가 너 거랬겠어?
선생님 다음부터 글씨 좀 크게 해주세요. 안 보여요.
디노가 올해 몇 살이지? 자, 지금까지 시험지 다 푼 친구 손!
저요!
나도 거의 다 풀었어.
3분 남았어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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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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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까불이 까불이.
이천숭이.
<laughs> 선생님은 멋쟁이 멋쟁이 호랑나비. <laughs>
다 했다.
땡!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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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덮어. 손 머리 위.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했어요.
네.
자, 펀치 시험지 걷어오세요.
아, 네.
펀치가 반장이야?
아니, 그냥 지키기 좋은 사람.
디노 거는 레니 채점, 모니 거 안녕이 채점, 안녕이 거는 우리 펀치 채점.
네. 레니는 누가 채점할까요?
디노.
오. 펀치는 모니가 채점하네.
빨간색 펜 주세요.
자, 자, 이제 뭐 다른 친구들이 점수가 낮다고 본인 점수가 올라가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공정하게 정답을 얘기해 줄 테니까 채점을 하도록 해요.
네.
자, 1번부터 정답을 불러줄 테니까 똑바로 채점해 주세요.
네.
근데 학교 틀린 사람 어떡해요?
학교 틀린 사람은 이따가 커피 쏘기.
조용히 좀 해. 진짜.
1번 정답!
네.
3번!
3번, 2번, 4번.
예!
펀치 100점이에요.
진짜?
비가 내릴 거야.
자,
비가 내리기.
곧 폭풍이 몰아칠 거야.
페트론과 스키드가 합체한 카봇 페트로네스.
다 때려망치.
자발총 공격.
정답은
4번이구나. 아, 4번이다, 4번.
퍼블 퍼블 팡. 2번.
아, 진짜요?
대박.
3점짜리 문제였네.
아, 어렵더라 어쩐지. 아 이거 너무 어려웠어. 20번.
20번.
어려웠어요.
이 고학력자 친구는 공학 박사 출신이야.
네.
그래서 늘 기계를 뚝딱뚝딱 만들어내서 차탄과 카봇을 괴롭힌다고. 이래도 모르겠어? 힌트는 여자.
S
카봇 하나도 안 봤구만! 어떻게 S라인이 여자야? S라인은 맏형이라고, 맏형!
틀렸네 내가.
맞아.
정답은 M라인.
M라인. 아, 나 이거, 아이씨.
이거 점수 3.1세.
난 고민했는데 내가.
아, 이런 이런 이런.
아, 나 이거 M라인으로 하려다가 S라인 했는데.
와, 메카드 가자!
자, 메카드 영역이야.
가자!
자, 22번 아까 많이들 고민했을 거야. 터닝 메카드 W에 나오는 메카니멀이었지.
과연 잘 찍었을까?
글자 수는 4개.
어!
에이. 타나토스!
가오토스.
디노, 높이 날아서 어디 간 거야?
가고토스.
터닝 메카드 가고토스잖아, 정답이.
배고파.
자, 26번 3점짜리 문제야. 자, 몇 시간일까요?
38시간이 모자라.
땡. 정답은 36시간 2번!
헐키.
아, 36시간.
자, 요게 메카드로 왔어, 요게 메카드. 자, 32번은 이건 조금 지식이 필요했지.
이게 너무 어려웠어요.
몰라요. 전 지식이 없어요.
문제를 한번 꽈봤어.
제 능력은 사오미.
모니가 생각보다 똑똑해. 자, 정답은!
이래놓고 틀리는 거 아니야, 근데?
체크도 안 했어.
아니, 나중에 해야지, 이러고
모니는 정답을 말했어. 자, 축, 인, 묘. 자가 뭐야? 쥐, 축, 폭소, 인, 호랑나비, 묘.
미스터문!
미스터문 정답 2번.
예!
근데 진짜.
자, 이제 소피루비 영역으로 와서 우지 레니 모니 기대할 거야. 40번. 정답은
이란선 쌍둥이!
쌍둥이!
딩동댕. 2점짜리 문제. 44번.
이거 뭐야?
아까
와, 이거 너무 헷갈렸어요.
이거 뭐야?
이게 바꿔놨어.
정답은 아까 모니가 얘기했었어.
G! 캥거루 아니면 캥거루지?
정답은 3번 캥거루지.
오!
오!
와.
오, 나 찍었, 와.
왜 근데 항상 말은 맞고 이거 다 틀려? 왜 캥거루를 쥐라, 캥거루지 이러는데 막상 답안지를 보면 쥐라고 해놨어?
그러지마 말하면 쥐라.
에이, 그러니까 바보라고 하는
와.
아, 나 머리로는
거야. 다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3점짜리. 이거는 애니메이션을 안 본 사람이면 절대 맞출 수가 없어.
아, 그렇구나.
정답은
3번.
2번!
느릿느릿 브라키오가 들어가 있는 브라키오 코리리 팀 3번.
2번! 헐.
진짜 대박이다.
3점짜리 문제였어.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점수 책정만이 남아있어. 에헴, 에헴.
선생님.
이거 아주 점수가 난리가 났어, 난리가!
오셨어요?
아이.
어? 1등부터 꼴찌까지, 어? 다 별로야, 다! 100점은 한 명도 없어.
아하!
아, 이 교육자로서 아주 탄식이 나. 어떻게 100점이 한 명도 없냐고! 그래도 열심히 공부했고 결과가 나왔으니까 내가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지.
네.
자, 1등과 꼴찌는 맨 마지막 4등부터 발표할게.
4등.
4등!
4등!
난 아닐 거야.
4등은 50점이고
50점. 반타작.
누굴까요? 정답! 레니! 레니 와서 시험지 받아가세요.
레니! 아!
잘했네.
레니 절반.
레니 시험지 받아가세요.
맞아, 그래도 절반은 맞췄네.
만족이야? 그게 잘했어?
내 거 뭐지?
너 뒷감당 어떡하려고 그래? 야, 바보야. <laughs> 3등?
3등을 발표하도록 하겠어. 3등은 54점. 펀치? 아니고 디노!
아!
자, 디노 시험지 받아가세요.
이거밖에 못 맞았어?
이번에는 2등을 한 친구야. 2등.
나 나올 때 됐어.
62점! 안녕이!
안녕히.
짜자자자.
네, 감사합니다. 62점 만점에 62점을 받았.
자, 이제 1등과 꼴찌만이 남았어. 1등은 71점이고 꼴찌는
우와.
몇 점이에요?
꼴찌 몇 점이야 도대체?
50점도 안 돼!
화났어!
호랑나비 선생님.
무서워!
이 친구는 내가 꼭 보충 수업을 시킬 거야. 1등 펀치, 꼴등 모니!
나 1등이야? 제가 일부러 친구들 기를 살려주기 위해서 정답을 다 알기 때문에 다 피해갈 수 있었던 점.
우리 1등한 펀치한테 일단 박수!
와!
열심히 공부한 보람이 있었어.
네.
자, 그래서
펀치.
네.
꼴등은 벌칙이 있나요? 없나요?
선생님 어디 가요?
선생님 어디 가세요? 마무리는 해주고 가셔야죠.
와! 나 선물도 있어!
완전 부러워.
자, 이번에 헬로카봇에서 새로 나온 장난감이지. 자, 이거를
티라이오 나 진짜 갖고 싶었는데!
아, 이러면 내가 공부했지.
펀치! 자, 기념사진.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친구들 저희처럼 <laughs> 시험 전날에 그렇게 공부하지 말고 미리미리 공부하세요, 친구들.
맞아요.
자, 다음 영상에는 더욱더 똑똑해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예!
나 한 번만 갖고 놀게 해줘.
나도.
나도, 나도.
선생님, 점심시간이에요.
배고파요.
오늘 제육볶음이래.